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34 진공관 앰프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음악을 틀어봤는데 와, 소리가 진짜 고급지네. 진공관 앰프 특유의 따뜻한 음색이 귀에 촥 감김. 디자인도 정말 클래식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어. 게다가 스피커 기능까지 탑재돼 있어서 이거 하나면 오디오 시스템 끝장남. 음악 애호가는 물론이고 집에서 영화 볼 때도 대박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파파몰 진공관 앰프 스피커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무선으로도 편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완전 맘에 듦. 사운드가 이 채널로 나오는데 진짜 입체적이고 풍부한 소리가 장난 아님. 특히 100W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출력까지 지원해서 영화나 음악 감상할 때 몰입감 최고봉임. 집에서도 홈시어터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CG텍 T100 진공관 앰프 플러스 H100 하이파이 오디오 세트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루투스 연결도 가능해서 편리하게 음악 감상할 수 있음. 디자인도 멋진데 고급스런 진공관 소리 덕분에 집에서 콘서트 느낌 제대로 냄. 음악 매니아라면 이거 하나쯤은 있어야지. 고음질의 사운드와 심플한 디자인 때문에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